안녕하세요, BEANTIQUE입니다. 오늘 빈티지 오메가 쿼츠 중에 시마스터 그리고 드빌 제품의 날짜, 시간 그리고 시간 조절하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동 방식은 비슷한 시스템인데 일단 드빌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측면에 보시면 용두 대신에 이렇게 푸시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는 버튼인데 저는 지금 이런 도구를 사용하지만 도구가 없으신 분들은 핀이나 이쑤시개 같은 뾰족한 제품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푸시 버튼을 이렇게 한 번씩 눌러서 분침 조절하실 수가 있고, 꾹 누르시면 이렇게 시간이 한 시간 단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꾹 누르고 계시면 시간을 이런 식으로 설정하실 수 있고, 그리고 분침을 한 번씩 클릭하셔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같은 시스템으로 시마스터 제품이 있는데 측면에 이쪽에 푸시 버튼이 하나 있고 이쪽에 푸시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은 기존의 용두랑 사용법이 비슷한데 한번 뽑아서 이렇게 시간 단위를 조절하실 수 있고, 그리고 닫은 상태에서 꾹 눌렀다가 떼고 다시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분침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떼면 그 구간에서 멈추게 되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꾹 눌렀다가 대략 한 오 초 정도 지났다가 다시 눌러주시면 이렇게 분침 설명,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번거롭긴 한데 쿼츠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설정해 놓으면 뭐 크게 손볼 일이 없는 특징이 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시간과 분 조절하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 있는 버튼으로는 한 번씩 클릭해서 이렇게 날짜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일창 설정하는 법은 조금 번거롭긴 한데 용두를 빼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일주일을 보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빈티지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동 방식이 조금 익숙한 스타일은 아닙니다. 용두를 닫으셔서 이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용두를 빼서 시간 그리고 요일 설정해 주시고 닫으신 상태에서 눌렀다가 잠깐 떼서 다시 누르고 눌렀다가 잠깐 뗐다 다시 누르는 방법으로 분침 설정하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아래쪽의 버튼으로 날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